상만 나오게 찍으라고.
응.
음.
이렇게 딱 붙여.
그래, 안녕하십니까, 유정입니다.
또. 음.
우리는 오늘 지금 우리 오라버님들이 이렇게 꽃게를 <laughs> 어, 사가지고 왔습니다.
아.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유튜브?
오빠 빨리 와.
오.
우리 고마운 오라버님들이 세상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쪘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라버님 빨리 와. 우리 오빠가 한
까세요. 까세요.
우와, 염 다시 또 찍어도 돼.
음에, 음에, 음에.
이거 한번 살 나오는 거 한번 보여줘봐. 크게 이렇게. 여보세요. 우와, 우와. <laughs> 음, 너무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우와, 우와, 소리가 이상하네.
얼른 오라버니 오세요, 얼른. 우와, 진짜.
오빠.
오, 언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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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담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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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병 있잖아요.
아, 살이 그냥 꽉 찼습니다.
제테리, 제, 제테리.
오빠 이거 어디서 사?